시작됐다. 주간의 영원 불매 코너, 랜드 플레이, Dance, Dance. 램프 댄스! 램플댄, 시작합니다, 램플댄. 네, 맞습니다. 자, 이분이 지금 어, 주간나 출연 경력도 있고 하지만 제대로 하는 이램플댄는 사실 처음이거든요. 아니, 맞아요? 네, 저희 네. 노래로는 한 번도 안 해요. 봤 아, 진짜? 아하. 아, 어떻게 좀 긴장이 좀 되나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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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일본어를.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멤버분들이 생각하기에 아이 멤버 좀 구멍일 것 같다 싶은 멤버. 아. 멤버. 아. 아. 윤서, 윤서. 춤짱 윤서. 아까 댄스로 스티커 세개 받았어. 근데 오늘 이분의 춤짱이잖아요. 너가 보기에 누구야? 윤서가 볼 때는 춤짱 윤서가 보기에 랜플 댄이잖아. 네. 내가 봤을 때는 지우. 오, 어, 지우. 오, 어, 아, 네. 지우가, 지우가 기 맞아요. 지우가 아. 아까 오프닝 때부터 윤수한테 지고 나서 어. 지금 오케이. 어 사기가 뚝 떨어졌어요. <laughs> 어. 춤은 잘 추는데 <laughs> 네. 이제 이제 램플 때는 또 이제 부분 부분 갑자기 틀어주시잖아요. 그 아. 아. 그러면 이제 못봤 그러니까 춤은 아. 잘 추는데 순발력이 없다. 없다. 아. 아, 자 지금 벌써 팀이 지금 어, 뭔가 약간 균열이 생기고 있는데요. 원팀원 드림. 램플 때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네. 준비됐나요? 네! 램플 댄첫 도전! 근데 첫 도전인데 만약에 한 방에 끝나 이 역사적인 일이야 <laughs> 지금 아직 끝까지 한 번에 경공할좀 없었잖아요 저희 오고 나서 스키돌 입은 바라온 걸 저희가 해내 보겠습니다 좋아요 예스! 준비됐어요? 예! 네. 일라운드입니다 네. 램플 댄 1라운드. 1라운드. 1라운드 음악 주세요! 1절! 아, 1절! 아 이거 뭔 노래야! 야. 야, 나, 나. 그 어려운 걸 저희가 해내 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스! 준비됐어요? 예! 네. 막춤! 야, 나이 저희... 무슨 노래인 를몰랐 아, 마지막이야. 저기, 전현 뭐, 씨. 뭐, 등단줄었어요왜 여기서? 그냥 <laughs> 아, 아. 아, 아. 아, 램플들이 아닌데. 아, 최초로 1라운드, 제일 짧은 시간 내에 <laughs> 실패! 예! Yeah! 예! Yeah! Yeah! Oh, 네. 우리 최초 야, 최초는 됐어. 최초어 근데 그 작전은 좋았어요. 우리 한빈이. 1절! <laughs> 맞아요. 어, 이렇게 왼쪽으로 아, 외쳐주니까... 너무 좋은 작전이 네, 틀렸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잘못 알려줬어요? <laughs> 네. 그게 맞추면 좋은 작전인데, 잘못 알려주면 전체 다 아웃. <laughs> 네. 아. 이제. <laughs> 화이팅! 네, 여러분, 재밌는 건 나왔어요. 음. 네 이제 멋있는 거 보이죠. 여이 아, 라운드 아, 네. 이트만에 아, 네. 아, 네. 끝내야죠네 좋습니다. 네. 응. 파이팅 하시고, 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글도안틀린 것처럼 뻔뻔하게. 아, 아. 자야 이거 만약에 진짜인다 모르겠어. 옆에 나 남은 <laughs> 야 이렇게 다 들리는 작전은 처음이에요. <웃음> 자 <웃음> 우리는 뭐가 됐든 뻔뻔하게 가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이 라운드 음악 주세요.

야, 야. 무슨 생각하고 있어? 야, 나도 <목소리도> 이겼어 나. 아니 이거 너무 많아 이거. 너 여기 있어. 너 여기 있어. 너 여기 있어. 너무 많아 이거. 너 여기 있어. 너 여기 있어. 노야, 노야, 야 실패. <laughs> 안돼. 에이, 왜 그래요? 어, 지금... 왜 실패지? K.O.의 정현이 <laughs> 형 위치가 <laughs> 이상했는데. 아, 이 지금 이렇게 되면은 라운드, 3차 시도까지 가는데. 잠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와. 저희가 M.C. 하고 나서. 실패한 팀은 한 팀도 없었습니다. 어, 예 클린하다. 최초, 최초, 최 근데 이것도 탈락. 우리는 우리만의 길을 가자. 근데 우리가 실패하면 여태 실패한 팀으로 한 번씩 분량딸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만약에 실패하면 최초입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나눌 시간 드립니다. 침착하게 어, 침착하게 어, 호랑이 불에 가도 정신만 네. 차리면 아프지. <목소리> 정신 <정신상은> 차려 <laughs> 죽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정신 차려 보자 보자 자 준비됐나요 예 난이도는 어느 정도 로 해드릴까요 하여 <laughs> 아니 제일 어렵게 해주세요 초보요 더 이상의 물러나실 곳이 없다 파이널 라운드 화이팅 화이팅! 주세요. 주세요! walk

송! 송! 와, 너무! 와, 어이 말이야. 아, 잘하면서 <laughs> 마지막에 진짜 귀신처럼, 와, 아. 완벽해. 마지막에는 흠 잡을 곳이 없었어요. 네, 단한 명도 부딪히지 않았어요. 끝까지 어떤 생각하면서 힘냈어요. 엠부분들 네, 생각하면서. 어. 와, 이거 실패하면 우리 이브이들은 최초로 이름이 남는다. 와, 와 이거 안 된다. 우리 엠부분들에게. 어, 좀 부끄러움을 남을 수, 남을 수 없다. 이러면서. 그죠, 그죠. 네, 열심히 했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아.